네, 반갑습니다. 고번입니다. 오늘은 양자 섹터 분석드리는 시간을 따로 갖도록 하고요. 우리가 현재 매매하고 있는 이 양자 섹터들 어디까지 상승할 것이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리고 어디를 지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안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전날 양자 섹터들이 모두 급등하는 시장들이 출현했기 때문에 아직 흐름 좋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는 구간이기도 해요. 자, 전날 내마녀의 날이어서 증시 변동성 심한 거 아니야? 그리고 아이온큐 같이 양자 섹터들 최근에 과하게 상승했으니까 한번 밀리는 거 아니야? 라고 우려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던 것 같은데, 자, 멤버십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내마녀의 날 선물 옵션 만기일 때 사실 크게 변동성이 있지 않았었어요. 심지어 십이월 이십일 때는 강한 상승까지 이루어졌던 날이 내마녀의 날이다. 즉 내마녀의 날은 그냥 옵션으로 인한 변동성이 높은 날이지 무조건 폭락하는 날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너무 걱정하지 말자라고 말씀은 드렸었고요. 네. 실제로 아이온큐도 보면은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이미 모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저항을 돌파하면서 속적으로 신고가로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엠에이씨디나 아니면은 오비브이가 아직 직전 신고가 구간까지 상승하지 않은 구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직 조금 더 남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네 시간 본 기준이나 아니면은 뭐 한 시간 본 기준으로 이 종목을 보았을 때 꽤 과열권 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장기적으로는 좀 더 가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이 종목 스탑 로스만 잘 설정해 놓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베스트 종목이죠. 뭐냐면은 자, 우리가 이 상승이 나올 때 이 볼린저 밴드를 타고 올라가고 그리고 이 오일선을 타고 올라간다는 게 정말 좋아요. 그래야지 우리가 밀려도 이 오일선들을 계속 지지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거래일 연속 육십오 불을 지지라인으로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육십오 불을 손절가로 대응하면 되고, 이 종목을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은 손절가를 육십팔 불로 잡으시면 될 거예요. 이 두 구간을 손절가로 잡았을 때 그럼 어디가 우리가 다음 지지라인이야 라고 하신다면은 대략 현재 예상하고 있는 가격은 오십오 불대에서 육십 불 사이를 지지라인으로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즉 우리가 지금 하나의 추세를 이렇게 그었을 때 현재 추세 상단을 다시 한번 더 뚫으면서 팔십 불까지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천천히 횡보하면서 팔십 불까지 올라갈지 이 두 가지 패턴 중에 하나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단기적으로 눌리더라도 이렇게 우리가 그어보면은 지라인을 받는 곳이 얼마? 오십오 불에서 육십 불 사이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 구간 오십오 불에서 육십 불 지지를 다시 한번 더 받을 때 지지받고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가는 이 그림까지도 우리가 길게 보면은 예상할 수 있지만 아직 이 하나의 상승 파동이 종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이 상승 추세는 변경될 수 있다라는 점만 우리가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위에 매물대가 있다 없다? 없다. 전고점 다 뚫어내고 현재 깃발형 패턴 올라가고 있는 구간 팔십 불 목표가 계속해서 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팔십 불 정도 도달하고 나면은 여기서 가격적으로 그리고 기간적으로 어떤 변동성이 발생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칠십 불 중반 이상부터는 약간 주의할 구간이 있다까지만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아이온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대 팔십 불 돌파하면은 백 불 위에까지 목표가 열려있다라는 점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아이온큐 정말 상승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엔비디아나 아니면은 반도체 지수 같이 이런 종목들이 좀 하락이 나와준다면 개별적인 이슈로 그러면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왜냐? 내가 지금 아이온큐는 언제부터? 아이온큐랜다. 엔비디아 칠월부터 구월까지 대략 두 달 동안 들고 있었는데 수익이 났다 안 났다? 하나도 안 났다. 근데 양자택터는 이미 바닥 대비해서 대충 잡아도 오십 퍼센트 막 칠십 퍼센트씩 올라오고 있고 중소형주 양자택터들도 막 디웨이브 퀀텀이니 퀀텀 사이니 뭐니 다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올라오는데 내 수익은 두 달째 제자리. 그건 포모와 안 와? 포모 오죠. 근데 개별 악재로 인해서 떨어지면 아 뭐야 이거 금리 인하 때 뭐 에이아이 모아가래매 전문가들 뭐야 하면서 포모 가지고 매도치면서 다른 종목들 따라 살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자, 아이온큐 흐름 너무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리게티 컴퓨팅이 자 우리가 두 번째 돌파해야 되는 이십오 불까지 돌파하면서 이십팔 불까지 도달했어요. 이게 뭐 예상한 목표가거든요, 사실. 네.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박스권 상단 돌파하는 십팔 불 그리고 이십 불 돌파할 때 정말 좋은 흐름 나온다라고 언급드렸고 이후로 실제로 좋은 흐름 출현하고 있는 구간에서 이십팔 불까지 도달했어요. 이 종목도 이십팔 불에서 삼십이 불 이 구간이 우리가 첫 번째로는 비중을 축소해야 되는 구간으로 인지는 하고 있어요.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우리가 여기서 비중을 좀 축소한다. 근데 비중 축소하는 게 현재 뭐 시장 열리자마자 바로 매도치고 끝 이게 아니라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현재 전날 상승한 장대 양봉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전날 강하게 상승한 장대 양봉이잖아요. 전날 강하게 상승한 장대 양봉에 중간 딱 찍고 이십육 불. 그럼 내가 이거 이십육 점 오 불에 일단 스탑 로스 걸어놓고 시작하지. 이러고 끝나면 되는 거예요. 이 종목의 스탑 로스는 이십육 점 오 불, 그리고 목표한 가격은 삼십이 불까지도 열어놓을 수 있어요. 쉬지 않고 삼십이 불까지 돌파가 나올 경우 이후로 더 큰 상승 일어날 수 있다라는 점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이십육 점 오 불 같은 경우 우리가 지지를 받아준다면 더더욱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자, 전날 장대양봉 들어오고 거래량 계속 들어오고 있는 이런 종목을 굳이 내가 어느 정도 올랐다고 수익 냈다고 매도칠 필요 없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더 봐야죠. 현재. 네. 자, 리게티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지금 구간이 약간 주의해야 되는 구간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전에 이 구간들, 직전에 추상단 돌파 못해서 밀렸던 구간들이거든요. 지금 구간도 자, 이십사 년도 시월에도 동일하게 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던 구간을 다시 한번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즉 여기 뚫고 올라가면은 진짜 삼십이 불 이상부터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구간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직전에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박스권, 지금 여기에 박스권, 또 이 구간 언제부터 뭐 십이 불부터 육 불 사이에 이 박스권을 모두 그었을 때 피보나치 최고 상단은 삼십이 불. 그래서 하나의 상승파동 일 파, 이 파, 삼 파가 올라가는 이 하나의 상승파동의 종결 구간이 삼십이 불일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 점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기억. 그래서 막 무조건 삼십이 불 됐다고 비중 축소하는 것이 아니라 밀리고 눌릴 때 우리가 비중을 축소하는 것. 그때 그것만 기억하시고 계속 보시면 돼요. 자, 실스크 계속 좋다고 사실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언급드리고 있었죠. 사실 어떤 거냐면은, 자, 우리가 이 아이온큐가 이렇게 돌파 나올 때, 직전에 멤버십에서 이 아이온큐 돌파 나올 때 우리가 뭐 사라 했냐면 아이온큐 계속 쥐고 가던지, 그래서 최장 팔십 불까지 열려 있으니까 쥐고 가자 라고 하던지, 아니면은 우리가 중소형주 세 개 같이 쥐고 가자고 했어요. 실스크, 퀀텀 컴퓨팅, 그리고 퀀텀 사이. 아, 지금 보면 정말 바닥에 잘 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실스크 이제 어디까지 가냐? 실스크 같은 경우는 뚫어내줘야 되는, 직전에 이 비각추세 상단을 모두 돌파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좋게 가요. 심지어 거래량도 전날 강하게 들어왔죠. 그렇다는 것은 이제 마지막 남은 그냥 크게 매도세가 나오지 않을 건데 심리적인 구간이거든요. 직전 전고점을 돌파한다라는 것은 이 심리적인 구간인데 사 점 육 불대에서 사 점 칠 불대를 무난하게 소화할 경우, 무난하게 돌파할 경우 이 종목에 대한 위에 매물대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지금 캔들 있잖아요 라고 하실 텐데 이때가 올해 일월이에요. 지금 구월이고 이미 기간적으로 충분히 조정을 거쳤죠. 근데 우리가 이때부터 지금까지 엔비디아 막 오십 퍼센트 올라가고 다른 종목들 막 급등할 때 혼자 떨어졌어요. 그럼 충분히 기간적으로 매도세가 나올 수 있었고, 두 번째로 가격적으로도 이미 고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밀어낸 종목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기간적으로 조정이 충분히 거쳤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매도세가 지금 구간에서 나오지 않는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충분히 소화가 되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치지 않으신 분들이 남아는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의 매도세는 대략적으로 칠 불에서 팔 불 이상으로 넘어갈 때 그때 발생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사 불인데 사 불에서 칠 불까지만 올라가도 이게 몇 프로입니까? 그렇죠. 네, 실스크 다음 목표가는 육 점 오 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사 점 육 불 돌파하면은 다음 목표가 육 점 오 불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이 종목 끌고 올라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다 뚫은 종목이에요. 다 뚫은 종목. 그래서 이렇게 다 뚫을 때는 사실 우리가 어렵게 이 종목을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참, 실스크 같은 경우도 우리가 G라인은 잡아드려야죠. 이 종목 이제 사 불 돌파했기 때문에 G라인은 사 불 잡고 진행하시면 돼요. 사 불 잡으시고 사 점 육 불 돌파 매매 한 번 더 유효하면서 목표가 육 점 오 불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퀀텀 컴퓨팅이에요. 퀀텀 컴퓨팅 너무 잘 올라가고 있죠. 네, 컴퓨, 퀀텀 컴퓨팅 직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자, 우리가 실스크 같은 경우나 아니면 퀀텀 사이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해서 몇 프로가 밀렸다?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밀었어요. 근데 퀀텀 컴퓨팅 고점 대비해서 이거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밀었거든요. 다른 종목들은 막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밀어내는데, 그럼 이런 종목들이 적게 눌리고 올릴 때 더 강하게 올리는 특징이 있다라고 했죠. 왜냐하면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덜 밀렸고 각 동일 섹터로 호재 받을 때 수급이 더 들어온다 라고 했고요. 실제로 이십육 퍼센트대 강한 상승 출현하는 구간으로 보이면서, 자, 실제로 이 구간 돌파할 때 돌파매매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십육 불, 십칠 불. 네, 그래서 돌파매매 하신 분들 계시면은 좋은 수익권으로 진입하고 있고, 이 종목도 이제 이십일 불까지 모두 직전 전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이 종목의 G라인은 이제 이십일 점 오 불로 봐요. 그래서 이십일 점 오 불 이탈 전까지는 이 종목은 쑥쪽으로 끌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시간봉 기준에서도 현재 확대했을 때 이 구간을 박스권으로 형성하고 있잖아요. 이게 이십이 불대인데 좀 러프하게 밑에 올라오고 있는 오일선, 십일선까지 보면은 이십일 점 오 불 동일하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자, 돌파 나오면은 전날 종가 이십사 불 돌파 나오는 순간 이 종목 목표가는 삼십 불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이미 충분히 위에서 안내 드렸던 구간이었고요. 이미 목표가 이십 불, 뭐 실스크 목표가 사 불 다 돌파한 상태로 너무 좋게 잘 흐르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목표가 다음 종목과 다음 종목은 퀀텀 컴퓨팅 삼십 불, 그리고 돌파 매매 이십사 불, G라인 이십일 점 오 불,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퀀텀 사이. 퀀텀 사이 같은 경우는 사실 어제 약간 쉬어갔죠. 근데 어제 약간 쉬어갈 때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어마어마하죠. 네. 자, 우리가 쉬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여기 매물대가 좀 가득가득 있다라고 했잖아요. 자, 보시면은 현재 모든 중장기 이평선 여기 다 깔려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필수적으로 심리적으로나 가격적으로나 저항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여기 이 위에 이 매물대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박스권 매물대 그려둔 거 여기거든요. 여기 매물대에서 딱 걸리고 있는 거예요. 즉 지금 이 박스권 상단을 뚫고 올라줘야 되는, 직전에 지지를 받다가 지지받지 못하고 떨어졌던 이 매물대들을 소화하고 있는 구간이다. 근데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죠. 여기서 횡보가 나오던 거래량보다 더 많이 들어왔다는 것은 매도세가 충분히 출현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소화가 된 매도세를 마지막으로 잡아먹고 나면은 이 종목도 뚫고 올라갈 때 이제는 이 점 이 불 이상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해석할 수 있어요. 이미 더블유 라인 잘 받은 상태에서 치고 올라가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종목 위에 뚫고 올라가면은 새로운 뉴 노멀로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만 우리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점 육 불 돌파 매매 아직도 유효하고요. 이 종목은 일 점 사오 불 G라인도 아직도 유효해요. 그래서 일 점 사오 불 이탈하기 전까지는 홀딩 하시면 되고, 일, 위 보유하신 분들은 일 점 육 불 돌파 매매 진행하시면서 다음 목표가 이 점 오 불 끌고 가시면 돼요. 이 점 이 불 돌파 나왔을 때 이 종목도 당연히 다른 종목들과 동일하게 위에 매도세가 있다 없다? 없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아까 봤던 뭐 실스크나 퀀텀 컴퓨팅 동일하게 돌파 나오면 위에 매도세가 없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 점 오 불, 삼 불까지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루진 않은 종목이지만 디웨이브 퀀텀을 좀 봐달라는 말씀이 있으셔가지고서 같이 봐드릴게요. 큐비티에스, 디웨이브 퀀텀. 이 종목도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비슷비슷한 시기에 올라갔다가 내렸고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가고 있는 이 종목. 예, 정말 좋아요. 굳이 우리가 신고가 진입했고 올라가는 종목에 대해서 비중을 털거나 축소하거나 우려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미 뚫을 자리 다 뚫어서 치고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네, 뚫을 거 다 뚫었죠. 현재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이 뭐 어떻게 사실 추세를 그어도 뚫을 걸 다 뚫은 구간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 목표가는 우리가 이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는 이 선을 보았을 때 다음 목표가 삼십일 불까지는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웨이브 퀀텀 다음 목표가는 삼십일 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피보나치 그었을 때도 대략적으로 삼십일 불대 딱 보이시죠? 이 구간 피보나치를 그었을 때 삼십일 불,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비각 추세를 그었을 때 삼십일 불 딱 보이는 이 구간들 보이면은 아, 다음 목표가는 삼십일 불이구나 라고 볼 수 있어요. 대신에 이 종목도 이제 G라인은 어디 이십오 불을 잡으셔야 돼요. 손절가는 이십오 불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불 이탈하시게 되면은 이 종목은 비중 축소하시고 이십사 점 오 불로 좀 러프하게 보자. 그래서 왜냐면 이십사 점 오 불 이탈하게 되면은 일 점 일육팔 피보나치 추세를 이탈하면서 이 추세 상단을 이탈하는 그림이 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만 주의하시면서 삼십일 불까지 디웨이브 퀀텀 무난하게 끌고 가셔도 수익 나실 것 같아요. 그 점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양자 섹터들 봐드렸는데, 사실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굳이 양자 섹터 말고도 사야 되는 종목들 많다라는 거 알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상승장에서는 우리가 잘 가는 종목들 하나, 두 개, 세 개만 잘 쥐고 있어도 좋은 수익이 난다. 그래서 스탑 로스만 잘 걸어놓고 끝까지 수익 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